안녕하세요. 준ᄉ꽃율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에게 산 인스들을 보여드릴 소개를 후기를 할 건데요. 일단은 제가 실명이랑 많아가지고 일단 떼고 올게요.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있는데요. 여기에 쿠폰이 있었고요. 이렇게 잘랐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실명 있고 여기도 실명 있어가지고 좀 정리를 좀 했고요. 커터칼 흔적이 있고요. 일단은 소소하게 20장, 장수는 20장이고요. 재판은 없고 그 가격은 2,000원으로 샀습니다. 구매를 했고요. 일단은 이거는 무슨 인스라고 해야 되나? 일단 뜯어보면 일단은 여기 점이 있고요. 크크크라고 써있네요. 일단은 열어볼게요. 왜 이렇게 흐릿하지 오늘따라? 일단은 엄청 이거를 꽁꽁 싸매신 것 같아요. 아, 여기에도 헐, 또 있어. 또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농협에서 <clears throat> 하신 걸로 한 것 같네요. 일단은 속샷. 이게 도형 때문에 보여드려야 할지 안 보여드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두께는 이 정도. 크기는 하나는 이 정도 하고 하나는 이 정도 하고요. 이거는 다꾸고, 네, 다꾸 이거는 그 카카오 프렌즈인데요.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엄청 귀엽죠? 일단은 흐릿하게 올게요. 네, 이렇게 흐릿하게 왔고요. 일단은 이 제판 같은 거는 떼고 이렇게 있고요. 엄청 귀엽죠? 이게 총 10장인데 10장인지 확인하고 엄청 마음에 들어요. 이게 한 장, 두 장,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장이 그대로 왔고요. 이거는 마감용 인스라서 교환할 때나 스포터즈 할 때, 스포터즈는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지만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있고요. 두께. 그다음에 이거는 다꾸인데요. 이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뭐 미니언도 있고 리본, 바비, 고슴도치, 도라에몽, 흰둥이 비키오로 같은 애들이 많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장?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장 왔는데? 왜죠? 일단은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왔습니다. 엄청 좋네요. 그러면 이상으로 아 맞다. 덤. <laughs> 덤 있네요. 덤은 이렇게 있고요. 와, 덤도 왜 이리 꽁꽁 싸매셨는지 이렇게 있고요. 두께는 없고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일단은 클립 3개. 덤이니까 괜찮고요. 일단은 이거는 인스라고 해야 되나? 스티커 4장이 왔고요. 일단은 이렇게 이건 순정이네요. 일단은 이렇게 받았고요. <clears throat> 감사히 잘 받았고요. 이상으로 준ᄉ꽃율이었습니다. 빠이.